드릴게요.
아, 뭐지? 좋아요.
<laughs> 조태꾸알.
아, 나 조태꾸알. <laughs> 조태꾸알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바리스타로 바뀌었는데. 아, <laughs> 그냥 라떼 하나 부탁드릴게요. 아니, 차가운 걸로 주세요. 그냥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준비하느라 되게 고생이 많으셨겠어요. 이런, 이런 거 차리는데 되게 힘든 건데. 네. 아, 야근 하셨겠는데요? 야근 하셨겠네요. <laughs> 그러니까.
드셔보세요.
아.
뭐 혼자 솔라 하지 마시고 그렇다고. 네. 자, 출발하시죠.
찍어드릴게요.
구독과, 아, 뭐지? 좋아요.
<laughs> 조태꾸알.
아, 나 조태꾸알. <laughs> 조태꾸알.
감사합니다.
난 엠투원이 아니다.
<laughs>
이쪽 다녀오시면 돼요. 네, 요렇게.
어디로 껴야 되지? 천천히 가는 핀을 끼고 싶은데.
네. 저희 어차피 저 팀이랑 저희 이제 개인 참가자랑 나눈다니까.
아,
네, 천천히 가면 되죠. <laughs>
이걸 빼야 되는데. 자전거 좀 꺼내주세요. 조심해서 개별적으로.
아, 잠수교도 못 가는구나. <laughs>
뚜벅이가 날 것 같아요. 이거 여기 못 갈 텐데.
여기서부터 삼 킬로미터가 막히긴 해요. 오는 길에 봤어요.
아이고야.
부담이 힘들더라고요.
저, 저 뒷목이 아파요.
<laughs> 저 궁뎅이가 너무 아파요.
아까 그 피해가느라. 아, <laughs> 너무 안 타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너무 안 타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너무 그 느리니까 여기가
네. 아, 천천히 가니까. <laughs> 어, 오늘 물통도 안 갖고 오셨네요.
그니까요.
아, 전가? 저도 물을 못 챙겼어요. 깜빡했어. 빈통.
아, 빈통.
<laughs> 네, 똑같은.
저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더, 더 불리하네요.
<laughs> 그러니까 더 무겁잖아요.
어, 한 육십 그램 정도 될 텐데.
저는 다 빼고 최대한
<laughs>
이 안에서.
아유.
아.
후진을 하네.
아, <laughs> 쉽지 않은데요?
쉽지 않아요.
아, 안 보고 찍는데 어떻게 안 보고 찍지?
어려워요. 안 보고, 안 보고 영 점 오로 한 다음에.
아, 넓게 해가지고
아, 근데 이게 성공한 적이 없는데 내가 알려드리는 게 맞나? 이거를 영 점 오로 한 다음에 후면, 이거, 이건가요?
영 점 오. 네. 그냥 이렇게 올리면 돼요.
후면 카메라. 그리고 이 카메라를 안 쳐다보는 게 포인트예요.
아, 그래요?
네. 약간 사십오 도.
땅을 봐야 되나? 약간 이렇게? 음, 사십오 도.
아니, 아.
이쪽? 음.
위아래 사십오 도.
아, 약간.
<laughs> 약간, 아, 근데 그럴듯해. 그럴듯해요.
그렇대요?
약간, 어.
<laughs> 어, 뭔가 새로운 각도다. 이거 너무 웃은 거 아니에요?
어. <laughs>
<laughs>
아, 민망해가지고. 이게 맞나.
어, 야, 이렇게 찍어야 날씬해 보이는데. 아,
약간 난쟁이처럼 나오는 게 포인트.
아, 포인트예요.
근데 엔에스알은 그래도 사람들이 항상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? 아.
어, 아, 너무 더운데요? 옷 선택을 잘못했어.
와, 땀 장난 아니에요.
기, 기모 저지인데.
기모예요? 오늘 찜질 라이딩.
아, <laughs> 저 혼자 땀이 엄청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다른 사람 다 뽀송뽀송해, 얼굴이. <laughs>
다들 저거 다 여름일걸요?
아, <laughs> 아니, 좀만 더 가죠 뭐.
아, 그래요? 드실래요?
어, 남았어요?
네. 잠깐만요. 제, 제가 왼손, 제 왼손을 못 쓰세요.
죄송합니다.
정량, 정량.
아, 꿀맛이네요, 꿀맛.
살 것 같죠?
아, 프로님 드릴게요. 여기 물통 드릴게요. 저도 좀 먹었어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
오른쪽 길로 빨리 빨라요. 오른쪽, 오른쪽.
아, 다녀왔습니다. <laughs>
여유있게 갔다 왔어요?
네, 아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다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부터 저희가 정상경을 진행하고요.
아, 색깔이, 색깔이 예쁘네.
행사 진행하겠습니다. 이렇게 피시고 등 드디어 바쏘 오너들을 위한 공간이 생겼습니다. 우! 나중에 보시고 해요. 지금 다 완성된 게 아니거든요. 지금 아직 주변을 보시면 공사를 아직 못 끝낸 부분도 있고 겨울 시즌 동안 저희가 준비를 잘 해서 조금 복합적인 문화 공간으로 만들려고 합니다. 네. 다음 주 수요일부터 영업을 진행을 하거든요. 정상적으로. 그때 오시면은 더 맛있는 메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. 그냥 원래는 저희 바쏘를 실제로 볼 수 있는 곳이 없었잖아요. 네. 이제는 언제든지 오시면은 모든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십오 시즌이 되면 저희는 그 자전거 카페, 바쏘바이크 쇼룸, 그리고 이벤트와 라이드, 팝업 스토어, 공간 대여까지 자전거 복-, 문화 복합 공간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계속 변-
그래서 이탈리아 지형을 닮은 한국의 지형에 알맞게 클라이밍과 다운힐에 유리하면서 가볍지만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프레임은 스펙트럼 화이트라는 색상이고요. 그 이 전 프레임과 다르게 글로스, 글로시로 나왔습니다.